마무리 공사 중이죠? 포항 북구 득량동 삼구트리니엔시그니처입니다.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입주 예정일은 올해 십이월입니다. 입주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현장의 모습이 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구석구석 살펴봤습니다. 천천히 둘러볼게요. 해당 아파트의 장점과 단점은 확실합니다. 초등학교와 중학교, 그리고 이마트가 코앞에 있고 이동 학원가도 바로 옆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. 단점은 송전탑이 가까이 있다는 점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총 일곱 개 동, 오백사십칠 세대로 분양 평수는 모두 삼십사 평입니다. 분양권 평균 실거래가는 사억 칠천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간결하고 섬세한 부동산 정보, 디디하우스였습니다.
구독, 구독.